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하심이 우리의 살아가는 삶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은혜와 고난 그리고 요셉의 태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요셉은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 둘이 어떻게 같이 병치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는 늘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시고 감옥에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요셉으로 하여금 승승가도의 대로를 달리게 하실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요셉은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여전히 감옥에 있습니다. 그가 형들에게 팔린 것이 37장 2절을 보면 그가 17살에 팔렸습니다. 그리고 42장을 보시면 41장 46절을 보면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그의 나이가 30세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결국 그가 애굽에 팔린 다음부터 지금 감옥에 들어와서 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돌보고 나서 그들이 바로에게 가서 그 꿈을 풀어준 자가 요셉이라는 말을 해준 그 사이 기간 2년을 제외하면 지금까지 그가 애굽에 내려왔고 지금 우리가 만나는 이 40장 이곳까지 그의 삶은 11년이라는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11년이라는 삶이 짧습니까? 깁니까? 길죠. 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39장에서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주시는 말씀이 39장 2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형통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아직도 종으로 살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이 형통함의 단어가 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여전히 종으로 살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십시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었더라. 여전히 은혜를 입었지만 그래도 그는 여전히 종입니다. 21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은혜를 주시고 인자를 주셨는데 단지 감옥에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신 것에 불과합니다.
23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이 정도 형통함의 삶이라면 대박의 인생이죠. 하나님이 늘 그와 함께 하시는데 왜 그는 아직도 여전히 수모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그리고 거짓 때문에 그는 감옥에 끌려오고 왜 이런 인생을 그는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까? 감옥에 갇혀갔던 전쟁의 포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감옥의 긴 세월을 마치고 거기서 풀려날 수 있었지만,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 감옥에 똑같이 긴 세월을 살면서도 그곳에서 죽어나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들은 시각을 길게 바라보는 거죠. 나는 이곳에서 나갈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루하루 일어나는 그 작은 에피소드, 작은 사건, 이것에 매번 기대하고 매번 실망하고 매번 절망하는 이런 인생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감옥 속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방법을 찾고 연구하고 기대하면서 그 긴 시간을 버텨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짰다는 거죠. 그리고 그는 서로 서로에게 연락망을 취하면서 수신호를 취하면서 우리가 이런 일이 있을 땐 이렇게 대답을 하고 저런 고문을 당하면 저렇게 대답을 하면서 피하면서 이 고비를 넘기자라고 아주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해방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 삶은 13년의 긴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40장 1절에서 8절을 보면서 요셉의 태도가 어떠했는지 여러분 눈에 들어오십니까? 그는 갇혔습니다. 40장 1절에 보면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범죄했다라고 말하죠. 이것은 마치 요셉은 범죄 안 했는데 라는 것을 항변해 주는 그런 말투로 보입니다. 그들은 범죄해서 들어왔고 요셉은 범죄하지 않았는데도 이곳에 들어왔다는 이 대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셉이 갇혀있는 그 감옥은 친위 대장의 집안에 있는 감옥이다라고 했지만 이 감옥은 정치범을 수용하는 그런 중대한 사건에 이 범죄자로 판단된 자가 들어오는 그런 감옥이었다는 겁니다. 그는 보통 감옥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거물급들이 들어오는 그런 감옥에 들어갔다는 거죠.
여기서도 여전히 요셉은 그 거물들을 시종 들게 했다는 겁니다. 요셉이 그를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6절을 한번 보십시오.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의 태도가 어떤지를 우리가 보자는 겁니다. 아침에 요셉은 같은 감옥 아닌데도 요셉은 이 감옥도 들어가고 저 감옥도 들어가고 이 방 저 방을 들어가면서 그 감옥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됐다는 거죠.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에게 묻습니다. 요셉은 그 죄수 한 사람 한 사람의 표정을 읽었고 오늘 그 사람들의 컨디션을 살폈고 마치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돌보고 염려하고 살피는 것처럼 그의 삶은 뭔가 달랐습니다. 여러분, 제가 바라보는 요셉의 눈은 반짝반짝 빛났고 그의 삶은 이 감옥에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절망하고 포기하고 실망을 하고 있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풀리는 건가? 벽에다가 하루하루 선을 그어가면서 나는 언제 나가나, 나는 언제 나가나, 이 나가는 것을 기대하는 이런 작은 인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는 이 안에서도 적극적으로 살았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그를 그곳에 관리자로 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다윗이 위대합니까? 그는 자신의 양과 염소를 위해서 사자와 소와 싸우며 그 입에 있는 짐승을 건져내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건져내는 자가 나라를 건져내는 거예요. 그 감옥을 지키는 자가 나라를 지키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요셉은 이 감옥에 있는 이 간수들을 돌보고 관리했던 것뿐 아니라 하나님은 그를 나라를 지키고 관리하도록 그렇게 맡기신다는 겁니다. 맡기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작은 일을 어떻게 하는지 바라보면 큰 일을 할 수 있는지 여부가 있다는 겁니다. 맡겨주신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맡겨주신 일에도 소극적이고 어떻게 하면 요 순간만을 모면할까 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군대 가보세요. 적극적으로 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일처럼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마치 이 일이 나에게 주어진 거대한 임무인 것처럼 날마다 그것을 염려하고 생각하고 꿈꾸고 잘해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그 반면에 시간만 때우면 간다, 군대 시간은 머리를 쳐박고 있어도 간다, 이러면서 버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 여러분 능동적이고 힘있게, 여러분 요셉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지 않습니까? 그의 눈이 반짝반짝 빛나지 않습니까? 정말 이 나라를 관리할 만한 그런 재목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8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그에게 말을 합니다. 어찌 자신을 돌보는 그 하찮은 종에게 이 고관 대작들이 자신이 꾼 꿈을 말을 할까요? 그것은 그 소년을 의지했다는 겁니다. 그 소년은 비록 작은 소년이고 어린 소년이고 이때가 몇 살입니까? 28살인 거죠. 28이에요. 그러나 청와대에 있는 그 술 맡은 관원장, 비서실장이에요. 느헤미야가 술 맡은 관원장이잖아요. 그 고관 대작이 이 28살짜리 감옥에 들어와 있던 그 어린아이에게 자신의 꿈에 대해서 상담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고대 이 이집트에서는요, 이 꿈을 해석하는 사람은 학식이 있는 전문자에게 맡겨지는 복합적인 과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꿈을 해석하는, 이 꿈은 인간적인 기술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인간적인 기술이라는 겁니다. 특별한 지식을 갖고 있는 자만이 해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게 이를 해석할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전문가를 찾아갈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거예요. 왜? 감옥에 있으니까. 전문 술사, 훈련받은 자, 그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이것을 해석을 하고 들을 텐데 나는 이 감옥에 있어서 없다는 겁니다. 그게 답답하다는 거예요. 누가 해석을 해주면 좋겠다는 겁니다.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여기서 요셉의 진면목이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절 시작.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다. 해석은 인간의 기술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확실한 사실이라는 겁니다. 나한테 말을 하면 나는 그 하나님을 갖고 있다는 거죠. 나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당신에게 그 꿈을 해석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꿈을 해석하는 것은 하나님 주신 은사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처럼 하나님을 품은 자 맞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의 은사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그 심장을 가지고 오늘도 이 어려움 속에, 고난 속에 있지만, 해결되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 있지만 요셉보다는 덜 답답할 거 아니에요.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나에게 준 이 작은 이 삶만을 바라보고 거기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